저번 시간에는 기초연금 첫 번째 강의인 기초연금 선정 시 소득은 얼마나 있어야 하나 에서 소득에는 어떤 종류가 있으며 개인의 소득과 재산은 어떻게 산정이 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강의 두 번째로 금융재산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어떻게 조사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셔도 시원한 답을 듣지 못해서 답답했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복잡한 주민센터에서 자세한 설명을 듣지 못해 힘들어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서 궁금한 점도 알아가시고 안정된 노후를 위해 차근차근 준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재산에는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금융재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융재산하면 은행에 넣어둔 예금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에서 조사하는 금융재산은 생각보다 종류가 참 많은데 현금이나 수표, 어음, 주식, 예금, 적금, 보험이나 수익 증권까지 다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기초연금 신청 시기가 왔을 때 이런 금융재산과 관련된 서류를 어떤 방법으로 제출해야 할까요? 기초연금 신청 시에도 사회복지 통합관리망인 행복이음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 금융정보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어서 따로 서류는 제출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단독 가구일 경우에는 당연히 신청자 한 명의 재산을 조사하지만 부부 가구일 경우에는 기초연금을 신청하는 본인뿐만이 아니라 배우자의 것도 함께 조사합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만 65세가 되어서 기초연금을 신청하게 되면 아내가 만 65세 미만이더라도 아내의 금융재산과 함께 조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청 전에 배우자의 금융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잘 따져보신 후에 신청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떤 금융재산을 어디까지 조사해서 반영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구불 예금입니다. 단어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월급 통장으로 쓰시거나 자유로운 거래를 위해 흔히 쓰시는 수시로 입출이 가능한 예금을 말합니다.
저축을 목적으로 일정 기간 정기적으로 납입해 원금과 이자를 받는 정기적금과 같은 상품은 제외가 됩니다. 이 수시 입출금 예금은 3개월 이내 평균 잔액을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축성 예금입니다. 목돈을 모으기 위해 매달 얼마씩 정기적으로 납입하는 정기적금, 목돈을 은행에 예치시켜 이자를 받는 정기예금 등을 저축성 예금이라고 합니다. 이런 예금은 잔액 또는 총 납입액을 조사합니다. 세 번째, 주식, 수익증권은 최종 시세가액을 반영합니다. 네 번째, 채권, 어음, 수표, 채무증서는 액면가를 반영합니다. 다섯 번째, 연금저축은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액 또는 최종 잔액을 조사합니다. 여섯 번째, 보험증권은 해약하는 경우 지급받게 될 환급금이나 최근 1년 이내에 지급된 보험금을 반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연금보험은 해약하는 경우 지급받게 될 환급금 또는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금액이 금융재산에 반영됩니다. 보험에 관련해서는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보험 계약자와 수익자가 본인일 경우 이 보험에 대한 재산은 나의 금융재산으로 반영되지만 자녀의 보험을 부모가 대신 가입해 주는 경우에 자녀가 수익자일 경우도 나의 금융재산으로 분류되어 기초연금 산정에 반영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 신청을 하신 뒤 선정이 되셨어도 1년에 2회 소득과 재산에 대한 확인 조사를 통해서 재산이 늘어났다면 탈락할 수도 있고 처음에 기초연금 선정에서 탈락하셨더라도 재산이 줄어들었다면 기초연금을 다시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금융재산을 소득 인정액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계산할 때 금융재산의 경우 2천만 원 기본공제를 해줍니다. 그 이유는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고 노후에 필요한 자금도 쓰셔야 하니 한 가구당 2천만 원을 빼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의 금융재산에서 2천만 원을 빼고 부채가 있다면 그 부채도 뺀 뒤에 소득 환산율 4%를 곱하고 12개월로 나누어주면 금융재산에 대한 소득 인정액이 구해집니다. 예를 들어 금융재산이 5천만 원, 1억 원, 2억 원일 때로 소득 인정액을 구해보면 금융재산 5천만 원은 소득 인정액으로 10만 원 반영, 금융재산 1억 원은 26만 원 반영, 금융재산 2억 원은 60만 원이 반영됩니다. 물론 이 소득 인정액은 금융재산만을 반영한 금액이며 일반 재산에 대한 소득평가액까지 모두 더해 기초연금의 선정 기준액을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금융재산의 종류와 범위를 모두 다 알아보았습니다. 미리 알아두시면 내 금융재산을 계산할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금융소득은 기초연금 산정 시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요건에서 꼭 필요한 요건입니다. 2022년 9월 건강보험 2단계 개편안이 시행되면서 그 전에는 3,400만 원이었지만 2022년 9월부터는 2천만 원으로 대폭 강화가 되었기 때문에 특별히 소득에 그리고 금융재산에 더욱 신경을 쓰셔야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보건복지부에서 2025년 11월부터는 현재 2천만 원이었던 금융소득 기준을 연간 336만 원으로 더욱 강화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조심하셔서 금융과 소득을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기초연금을 받으시는데 더 수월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